언니가 센스 있다.
어, 어.
이런 것도 다 보내줘가지고. 와. 좋아하는 거 같다. 비브리지도 사고 보냈다.
<laughs>
이 언니는 달라. 한국 사람 달라.
몇? <laughs> 혜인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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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어.
오빠 줬어요.
어, 그랬어? 아, 그 혜인, 아니, 혜인이라네. 필선이 그, 그만둬가지고 엄청 불편해졌어.
그러게.
아, 택배할 때 좋았는데, 아.
기다려, 하민아 듣자. 이거 이, 이 고모 고모가 보냈어.
이거 안에 뭐 들어?
응. 나, 네가 맞춰봐.
음, 안전매트 인형.
어, 어떻게 알았어?
필선이 오빠가 이랬으면 진짜 편했는데, 그지?
그러니까, 아, 이렇게 필선이 그만둬가지고 아주 그냥 너무, 어?
어, 근데 왜 이렇게 많이 보냈대?
어?
왜 이렇게 많이 보냈대? 아기 과자.
응, 그건 아기 거다.
뭐야?
그, 나 입으라고 누나가 보내줬어. <laughs>
어, 내 옷들도 보냈네?
루비아 올 수 있어?
음.
오.
아이고, 혜민이 것도 나는 옷도 보내고.
귀여워.
아, 오빠 바지.
아, 그, 그때 안 갖고 왔다고 막.
어, 차 아는 거 알고서 보냈어?
그거 알고서 당연히 보낸 거지.
이거 뭐야? 아, 그거?
안전벨트. <laughs> 열심히 하라고.
네.
그럼 이거 있으면 괜찮겠네.
애들 좀 잘하려고 하겠지, 안전벨트 때문에. 그, 그래서 한 거야.
아, 이거 문 안 다치게.
문 아예 안 다치게가 아니라, 기스나지 말라고, 기, 문콕하지 말라고.
안만, 안만 같은 거. 음. 오, 신발. 아,
혜선이,
카드.
음, 이거는 내 거.
어, 내 판텐도 보냈어요.
어?
내 판텐, 아기 거. 염치 생길 때.
어, 맞아, 맞아. 여기도 비판도 파는데.
음. 다 보냈는데.
음,
아버지 집에서 남는 거 다 보냈네.
음. 이건, 이건 내년에 쓰, 써야겠네.
음. 아, 혜선이 운동화?
어, 축구화, 축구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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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막 꺼내지 마, 혜민아.
왜?
아, 이쁘다.
어.
이건 아빠 거,
어, 이거 믿고 알고 이거
아빠 거,
요, 요, 이건 내 거.
열어달라고?
거.
음.
나한테도 줘요.
맛있어? 거짓말.
이거는?
그건 뭐야?
혜선.
혜선이 거야?
혜선이 옷이야? 내 거 같은데? 아, 혜선이 거야?
잘 보냈다.
어? 토, 톰인데?
이거 또 이거 비싼 비싼 거 아니야? 동영이가 입어 입었던 건가 봐.
아, 그렇구나.
오빠 인형. 어, 알겠어.
줘, 줘.
이건 열어도 되는 거예요?
다 내 거야. 혜선아, 네 것도 와서 한번 봐봐.
네. 알아요. 왔어요.
아니, 그거 말고 또 있어.
진짜?
응.
아, 축구화.
봐봐. 어, 축구화 신어봐.
신어봐봐. 맞는지 안 맞는지.
응.
이거 쓰레기가 생각보다 작네.
어. 아니, 뭐 쓰레기 뭐 바로바로 치워야지 뭐 그 쓰레기 얼마 차에다가 얼마나 모아두려고.
나 이거 가져갈래.
맛있어?
필요해.
어, 그래 그래 가져가.
맛있어?
슈퍼맨 할래.
먹고 싶어?
어.
해줘요.
아이, 그건 슈퍼맨이 아니라 똑똑똑똑 이렇게 이거나 해.
슈퍼맨.
신어봐 혜선아. 핸드폰 놓고.
네. 나 갈게요.
와.
밑에. 나 밑에 갈게요.
근데 언니 진짜 센스 있다.
어?
언니 센스 있다.
어, 센스.
이런 것도 보내주고.
어.
나, 나 밑에 갈게.
아, 가.
어, 그래 그래. 넌 가는 게 좋아.
왜요?
어, 시끄럽잖아.
딱 맞아?
네.
어, 딱이야?
괜찮아?
네, 딱이에요.
어, 혜선이가 발이 많이 컸어 보니까.
안 아파요. 근데 여기가 좀 안 맞아요.
어. 아니, 너는 뭐 신발만 신으면 다 아프다 그러냐.
아니, 여기가 안 맞는다고.
이거 뭐야, 오빠?
어?
이거도 언니가 보냈어?
뭔데 봐봐. 자, 이것도 자동차 용품이네. 자동차 포켓.
어, 언니가 센스 있다.
어,
이런 것도 다 보내줘가지고, 와, 필요한 거 딱딱 안 해.
어.
역시 여자는 달라. 어?
아유, 내가 사도 다 사.
어? 흰 옷.
응?
이거 봐, 자꾸 달라.
응, 달래.
기죽 있어.
줘.
저기, 이거. 이거.
줘. 뺏어.
먹을 거야? 먹고 싶어?
응, 달래.
계속 먹어. 하루 종일, 하루 만에 없어지는 것 같은데, 이거?
아이, 그냥 줘.
음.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게 감사합니다 하는 거야?
예쁘다.
어, 혜인이 옷 또, 또 보내줬네.
어, 나 드디어 케이스 나왔다. 내가 이거 기다렸다, 역시.
음.
<laughs> 이거는?
아, 그거, 그게 그거래. 워셔액 물에다가 터, 그 섞어가지고, 워셔액 뭔지 알지?
어,
그 앞에 닦는 거, 창, 창문, 창문.
알아요. 없어, 어, 우리 없어, 지금은.
없어? 그 빨리 물 해가지고 넣자, 빨리.
그래? 이런 것도 있어?
어.
우즈베키스탄에는 물만 있는데.
거의 한국도 액체로 된 것 주로 쓰는데, 이거는 물을 섞어가지고 이렇게 쓰면 편하니까.
응. 어, 약처럼 생겼네.
어, 음, 음.
어, 괜찮다. 이거는? 열, 요?
키링.
어, 두 개 있으니까 둘이
뭐?
음, 음, 음.
있으라고?
뭐? 아, 나도 갖고 싶다.
이제 그만해요. 안 돼요. 안 돼요.
아빠, 나도 핸드폰 용품 없어요.
안 돼요.
너? 있어.
이거는 오빠?
아, 몰라. 나도 뭐에 쓰는지 모르겠네, 그거. 그냥, 쓰- 아, 아, 그런가 보다.
여기다가 섞어놓은 거 아니야?
아, 이거랑 같이 세트인가 보다.
맞아?
아, 맞네, 맞네.
맞아? 이거 이렇게 이렇게 섞.
어, 그렇네, 그렇네. 아, 나 그게 왜 있었나 했네.
이거는
브레이크하고 저거 엑셀 페달.
붙이는 거야?
어. 누나도 차 산지 얼마 안 돼가지고 차에 관심이 많거든.
이거는?
그건 내가 쓰는 거야, 이거.
이거 봐, 오빠.
어? <laughs>
뭐, 뭐.
아유, 혜인이 선물이 많구만.
어, 어, 어.
어?
혜인이가 다들 좋아하나 봐.
열어줘. 너무 많이 먹는 거야.
음.
안 돼.
요거는, 음. 혜선이, 혜선이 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 거?
음.
이거 봐, 이쁜 짓 이거 봐. 감사합니다.
뭐예요?
케이스하고 저도 유리 그 액정 깨진 거 갈아달라며. 그래가지고 그거 샀어. 아빠 이따 갈아줄게. 이거?
헐.
아, 이거 차 후크.
응?
어떤 거는 거.
음.
그거 같은데?
우리 업그레이드 되겠는데 우리 차가.
어.
응? 이거 블랙박스?
아니야, 아니야, 이건 아니야, 이건 내 거야, 이거. 컴퓨터 쓰는 거.
아, 이거까지 샀어?
야, 케이크까지 보내줬어?
어.
아, 이런 거 언니 안 필요 없어. 안 사도 되는데.
아니, 있으면 좋지. 이거 좋은 거구만.
우즈벡도 있어.
아니, 이거 되게 비싼 거구만. 한국 거는 이거 되게 좋아.
그래? 아유, 돈이 얼마야?
그냥 일반 수, 수...
조금씩 조금씩 돈이 많이 들어가.
오, 아, 이거, 이거 그거다.
뭔데?
이것도 그 바- 차에다가 껴가지고 눈콕 방지하는 거다.
와, 와, 와우.
그래?
응, 그거 좋네.
이거 다 풀겠다. 어, 이거는 기타.
아, 이건 내 거야, 내 거. 어,
야, 차이가 아주 많이 나는데, 이거?
어.
좋아하는 거다 보다. 비브리지도 사고 보냈다.
<laughs>
어, 이거 향이 좋았는데 이거.
어.
와. 개판?
이건 뭐야?
꿀잼.
혹시 밟을 밟을 때?
어, 그거네, 그거네.
Oh my god.
어. 아버지 차에도 붙여있더만, 보니까.
그리고 이거는 우즈베키스탄에서 자 이렇게 딱 가잖아?
어.
다 설치해줘 돈으로.
비싸잖아, 그잖아.
어. 이렇게 하, 사람들을 사가지고 집에서 하는 사람 별로 없어요.
아, 또 달래.
<laughs> 안 돼. 가. 안 돼요.
줘. 감사합니다.
아빠, 이거 근데 누가 보내줬어요?
<laughs> 아빠가 산 거야, 그거는.
진짜?
그럼, 너 사달라고 했잖아, 네가.
네.
그래서 산 거야.
배터리 빨리 되는 거.
어, 충전.
오!
뭔데? 어.
제습기. 역시 오빠 같았으면 이런 거 안 살 거야. 여자니까 이렇게 산 거야.
에휴,
응?
나는 대충, 내, 어.
역시 언니는 달라. 한국 사람 달라. 우즈벡 사람 다 돼가지고 이런 거는 필요 없어. 그냥 가자 이렇게 썼는데 언니가 센스 있게 보냈어.
아니야. 아니야. 나도 살려고 했었어.
와. 이거는
내 거 같은데? 줘봐. 어, 이거 내 거야.
오빠 거 왜 이렇게 많아? 블랙박스는 없어, 오빠?
블랙박스?
응.
사야지, 그거는. 야, 이건 너 비싼 건데.
안 샀어?
내가 사야지, 그거.
이거는.
아, 그거다, 그거.
아, 선글라스.
선글라스, 어, 클립.
이거는. 어? 번호!
음,
우와, 이거 잘 됐다, 진짜.
음.
언니가 잘 보냈어, 이거.
필요했어?
지금 우리 충미로 쓰고 있잖아.
아, 그치.
충이잖아. 이거는 뭐야?
응, 그게.
오, 이쁘다. 우와, 이거 이쁘다. 어떻게 한 거야, 이거?
음.
어떻게 해? 놀라?
아니야, 아니야. 뭐 붙이는 거겠지. 음, 신기한 거 많이.
어디 어디 밑에서 편하게 놀고 있는데 자꾸 방이에요.
누가?
화마다음에 아유, 그다음에 화마다.
귀엽다. 어?
음. 누나가 근데 센스 있어, 되게.
음. 스티커도 좋았고, 이런 것도 다 보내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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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gasps> 들어가는지 딱딱 알고. 어? 이건 뭔지 모르겠어. 이것도 이쁘다.
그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딱 넣어?
옆에 아- 아마 그 사이드 브레이크 옆에다가 아마 끼는 걸 거야, 그거는.
지금은 딱 혜인이한테 이거 필요했어. 근데 지금은 드레스 다 못 입고 있었거든.
아,
이거 없어가지고.
아, 와, 딱 맞춰서 하네.
와, 어쩜 이렇게 좋아.
누, 큰 누나가 그런 건 잘 알더라고.
언니 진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이런 것도 왜, 오빠 어디 어디 입으라고?
아니, 노베가 하도 옷 없다고 나 그러니까 누나가 사서 보낸 거지. 넥타이 하는 거 싫어하는데.
넥타이는 아재 스타일이다.
와, 이것도 있고.
어?
아재.
아니, 뭔 아재야, 이쁘구만.
아니야, 아재스럽지 않아?
아빠.
응, 어.
괜찮아?
잘 샀긴 했네.
오,
고마워, 감사합니다. 해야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배꼽 감사합니다. 큰 형님이 보내주는 선물로 벌써 차에서 이쁘게 설치하고 있어요. 그 앉아 있어가지고.